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희 창가 창틀이에요. 아, 오늘은 비가 오네요. 자, 요 아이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쟁이분인데 다들 조금씩 이가 나가가지고 판매를 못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냥 보기용으로 이렇게 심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장식해 놨는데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. 흑사랑 선형분인데 여기 이런 때가 조금 기스가지고, 근데도 이거 필요하시다고 하신 분들은 제가 싸게 던지겠습니다. 문의해 주세요. 갖고 싶으면은. 요 아이도 참 예쁜 아이인데 여기가 이렇게 기스가 났어요. 그리고 흑사랑 선형분은 이 큐빅 나간 거는 제가 필요하시다 하면은 큐빅 박아 줄 거예요. 그렇지만은 우리가 사용하다가 이렇게 기스난 거 있잖아요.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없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여기도 새 날개가 하나 없어진 것 같고요. 요 아이도 여기 어디가 상처 났더라고요. 그래서 유기는 이뻐요. 유기 요 아이는 이클립스고 요 아이는 퍼플 캔디인가 그러고요. 요 아이는 아모로파티 같아요. 자, 오늘 제가 판매하려고 하는 아이들은 요 아이들이에요. 자, 요 아이들. 자, 집에다 놔두니까 킵장에도 다육 있지, 여기도 있지. 그러니까 일이 배로 늘어나는 거 있죠. 자, 이거 흑사랑 분이에요. 보세요. 흑사랑 분. 유기는 신경 쓰지 마세요. 자, 유기는 집에서 키우다 보니 좀 퍼렁퍼렁한 김이 있지만은 그래도 가지고 가셔서 킵장에서 키우신 분들은 금세 물들 거예요. 자, 요 아이 판매가만 해도 19,000원인가 그럴 거예요. 자, 요거 오늘 두 개 한 세트, 두 개 한 세트 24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24,000원, 24,000원에 드리고 흑사랑 사각분이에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도 흑사랑, 예, 흑사랑 분이에요. 요 아이도. 자, 요 이렇게. 그리고 또 요 아이도 이렇게. 자, 밑으로 내려볼까요, 한번? 어지럽죠? 자, 요럽니다. 아이가 이렇게. 자, 요 아이. 자, 요 아이는 로마인 것 같고요. 요 아이는 쉐린이에요. 오늘 물 줬어요, 제가. 자, 요거 세트도 하나에 13,000원씩 해갖고 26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
13,000원씩 했어. 아니, 23,000 아니라 22,000원씩. 22,000원씩 해갖고 44,000원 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가 실제 가격이 한 29,000원 정도예요. 22,000원씩 해서 44,000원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올라갈게요. 그리고 요거 땡비분에 뭘로 심어진 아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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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요. 뭘로 아주 따글따글따글하게 묶었어요. 자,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개당 하나에 12,000원씩 해서 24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24,000원. 자, 24,000원이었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제가 언젠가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. 언화분. 예쁘죠? 언화분. 요 아이도 시중에 요거 13,000원씩이에요. 아니 15,000원씩이에요. 가격이. 제가 오늘 이거 하나에 12,000원씩 해가지고 제가 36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36,000원. 예뻐요. 보세요. 언화분 3개 36,000원 드릴 거고요. 자, 여기 요 그 꽃담분 복주머니 형태가 사이즈가 좀 큰 게 있고 적은 게 있고 그러는데, 요 아이는 22,000원짜리, 좀 적은 아이는 18,000원짜리도 있고 15,000원짜리도 있고 9,000원짜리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요 아이는 아모르파티 같고요. 요 아이는 블루 아이, 요 아이는 라이또라는 아이예요. 이렇게 3개 세트로 놔두면 예쁘겠죠? 자, 요거 하나에 18,000원씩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3개면 얼마입니까? 30,000원에다가 4, 32, 42,000원이 되겠죠? 자, 제가 영상 올릴 때는 자막에다가 가격을 쓸 테니까 그거 보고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 캡처해 주셔요. 그리고 요 아이 하월시아 흑수정이에요. 보니까 요 아이 여기 자구도 났더라고요. 요 아이가 진짜 물들면 지금 조금 물이 빠졌는데 완전히 시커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도연도 분이 제가 좀 오래 쓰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씩 기스가 났는데, 자, 요거 필요하시다 가면은 분까지 포함해서 개당 15,000원씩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두 개면은 30,000원이겠죠? 30,000원. 자, 여러분, 이런 분도 필요하나요? 요 아이들 너무 꼬맹이들 이뻐요. 보실래요?
집에 있는 아이들을 좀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쁘죠? 자, 요거 있고요. 요 아이. 자, 요 아이도 있어요. 요 아이도 너무 이뻐. 콩분인데 너무 이쁘죠? 요 아이. 보세요. 이쁘죠? 자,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갈까요? 자, 여기 요 아이들도 제가 다 단품인데 요 아이는 더블루분인데 제가 떨어뜨려서 깨서 깨먹어 갖고 다 붙여서 사용한 거라서 이거는 판매 못 하고요. 요 아이는 노아분, 요 아이는 흑사랑 선형분이에요. 자, 이거 개당 하나에, 자, 요렇게 이렇게 하신다 하면은 하나에 22,000원씩 해드리겠습니다. 22,000원. 그러면 22,000원이면 이거 두 개 세트에 얼마예요? 44,000원이 되겠죠? 44,000원. 그 다음에 이거 요 아이는 잠깐 내려갈게요. 이렇게 보면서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요 아이 보세요. 아마빌레인데 이거를 떨어뜨리, 분리하면은 한두 개 정도는 떨어질 것 같은데 요 분은 꽃길분이라는 분이에요. 꽃길. 자, 요 아이도 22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제가 22,000원. 이거 또 올라갈게요. 자, 여기 있습니다. 자, 요런 사각분도 필요하나요, 여러분? 이거 애운분이에요. 요것도 애운분이고. 자, 필요하시다 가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이거 이렇게 세트 이거 잠시만요. 제가 이 흑사랑 선형분은 조각분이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야. 자, 요렇게 두 개가 있어요. 요런 아이 두 개가 있어요. 이거 두 개에 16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비싸나요? 그러면은 하나에 6,000원에서 12,000원. 자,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. 근데 이 애운분은 뭐라 할까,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 심어놓고 키우기에 실증도 안 나고 좋은 것 같아요. 자, 요 시리즈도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. 자, 제가 영상에 한번 이것도 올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닐리시나 금이고요. 요 아이는 헤라고요. 요 아이는 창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예뻐요, 아이가. 자, 요것도 3개 세트 6,000원씩 해갖고 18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18,000원. 그리고 아까 아까 우리 꽃담분 저거 큰 거 보셨죠? 이번에는 꽃담분 작은 아이예요. 작은 아이. 자, 요 아이 복주머니식인데 작아요. 릴리패드하고 복랑이가 심어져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 개당 12,000원씩에 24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24,000원. 그리고 토마로분 필요하시나요? 토마로분. 토마로분. 자, 이렇게 3개 있습니다. 그리고 유기는 전부 다 멕시코 로즈가 심어져 있고요. 이거 필요하시단 분은 말씀하세요. 제가 이거 하나에 12,000원씩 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하트 모양이고요. 요 아이는 그냥 원형이에요. 요 아이도 조금 원형이에요. 토마로분 여러분 잘 아실지 모르지만은 이 검정흙이 참 좋아요. 그리고 비싸고, 그래서 공방 사장들이 마진율이 남지 않아서 공방에서 이는 흙을 잘 안 쓴다 하더라고요. 자, 멕시코 로즈 요 아이 보세요. 자구도 나오고 예뻐요. 자, 토마로분 하나에 12,000원씩 하면은 3개면은 36,000원입니다. 36,000원. 요 아이도 필요하나요? 요 아이? 요 아이는 환엽, 환엽 뭐 긴데 이름을 까먹었어. 아, 여기 이름표 있네요. 하녀 키세스 심어져 있어요. 이렇게 하녀 키세스. 자, 요 아이 하신다면 요 아이도 하나에 12,000원씩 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세트로 하면 좋겠죠? 예뻐요. 요 아이는 주황색 꽃이고 요 아이는 노란색 꽃이에요. 그리고 이거 패러독스 마리분이 심어져 있는데 제가 이것도 판매를 못한 게 뭐냐면은 여기 코사지 낙엽이 하나가 깨졌어요. 자, 여기 란다 화분에 여러분 이거 란다 화분에 핑크베라가 심어져 있어요. 핑크베라 너무 이쁘죠? 네, 핑크베라 이거 하실 분, 란다 화분도 여러분 비싼 거 되게 비싸서 거 아시죠? 저 이거 유기 포함까지 해가지고 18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저기 뭐냐, 이게 무슨 철하더라. 이게 같이 붙어 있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어요. 굉장히 제가 오래 키웠거든요. 자, 이거 하실 분 계신다 하면은 이거 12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12,000원. 야, 제가 오늘 몇 개 안 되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는데 사실 저도 이런 것 좀 정리하고 정리해야 될 상황인 거예요. 자, 이쪽으로 와보실래요? 자, 이렇게 난도 있고, 자, 야생화도 있고, 제라, 이렇게 제라를 심었습니다. 저희 베란다에. 그리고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화분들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, 예.
제가 애플분이고 이런 거 소개시킨 적이 있죠? 그리고 이분은 윤수제분, 예, 땡부분 윤수제분 이거 5짜리 5만원, 이거는 4, 5짜리. 제가 예전에도 이 꼬맹이 분 되게 싸게 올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제가 엊그제 올렸던 양이분, 예, 청도분, 마리분, 이렇게 롱분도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여러분 필요한 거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고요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